일산 라페스타 앞 일요일 오후 5시부터 오후 9시까지 사진전 블랙 시위다. 여기는 일산 라페스터이다. 아까는 사람이 좀 많았는데 지금은 별 지나가는 사람들이 없다. 이걸 직접 만들어서 나오셨습니까?
어? 저 몰라요? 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예. 아, 이거, 아니, 여기서 만들어 놓은 거 내가 들고 있는 거지.
아, 예. 제가 사람 보는 눈이 좀 어두워가지고.
아니, 그럼 뭐, 그거는, 그거 아니고, 아니, 그냥 마스크 쓰고 있으니까 잘 모르지, 사람들은.
네네네네.
나도 이렇게 많이 저기 하면서.
아, 예. 그럼 지금 있잖아요.
예.
미통당이 5.18을 헌법에 넣고 부정선거가 아니다 이렇게 선언을 했는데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
개 같은 소리라고 해요.
잡고 말씀해 주세요.
예? 예. 이 5.18을 이 헌법에 뭐 정치를 뭐 넣고 그런데 웃기는 소리고.
미통당 맞아요? 미통당이 우파정당 맞나요?
글쎄, 지금은 아닌 것 같아. 내가 보니까는 이 회색 정당인 것 같아. 회색 정당.
예.
뭐라 그럴까?
옛날에 김영삼이 키즈들이잖아요. 김영삼이가 우파입니까? 경상도 남자면 다 우파예요?
아니, 나는 뭐 그렇게, 나는 뭐 내가 경상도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, 그런데 나는 사실 민주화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는데, 김영삼이나 김대중 대통령이나 다들 전에 대통령직을 했기 때문에 내 대통령이라고 하는데, 그 사람은 나는 민주주의자는 아니라고 생각해.
예, 예. 예, 그러셔도 돼요.
그 사람은 민주주의를 모르는 사람이에요.
예.
자기네들이 <laughs> 무엇인가 정권을 잡고 싶어가지고 계속해서 이 뭐라 그럴까, 국민을 선동한 그런 사람들이라고 한 아주 나쁜 놈이야.
예. 그렇죠. 대통령 되고 싶어하는 대통령병 환자.
대통령 병에 걸린 사람들 병에 대통령 병.
대통령병 환자.
예, 뭐 그 정도라고 저는 뭐 생각을 해요.
예. 그러니까 둘 다 나라 좀 말아먹어 잡수시고 그런 대통령 안 하는 게 낫겠죠?
안 하지. 아유, 우리는 그런 거 그래서 대통령 안 해요. 뭐 국민이 잘 사는 대통령, 나라가 부국강병 이거 하는 대통령이 돼야지.
그렇죠. 그래서 대통령 안 하죠. 예. 예. 예.
아, 대통령 하면 뭐래? 더 추악한 대통령.
그런 대통령은 안 하는 게 더 좋죠.
아, 그거 안 하는 게 훨씬 낫죠.
예. 미통당 문제고 지금 10만만 나오면 우리가 이겨요.
문제죠. <laughs>
그러니까 많이 나오셔서 오늘 감사합니다. 오늘 계속 나오시고 지난주보다가 2배는 나오신 것 같아요.
예. 예. 예, 그럼 뭐, 그러네요.
사람들이. 네. 저도 어제는 번개 얘기 찍으러 갔고 오늘은 여기서 좀 찍고.
예. 어.
예.
근데 지금, 예, 예, 예.
감사합니다. 네. 더 말씀하시려면 더 말씀하세요.
어디다 올려요? 예? 난 뭐, 아, 그러게.
조경희 공정연. 그거 혹시 구독하셨어요?
아니, 아, 내 공정연 거기 잘 알잖아요. 양선엽이하고 뭐 관계돼 갖고.
아, 아셔요? 나 사람 몰라서 죄송합니다.
아,
사람 알아보는 눈이 없어.
아니,
<laughs> 죄송.
아니, 내가 지난번에 백석역에서 만났잖아요. 우리. 그래갖고, 양선엽 씨하고 내가 잘 알아요.
아, 예.
예. 우리 군대 후배, 아니, 군대 후배예요.
고등학교 선배세요? 아, 군대 후배.
예.
아, 최성원 씨예요?
예, 예.
혹시 제가 사람을 이렇게 몰라봐요.
아, 그럼 뭐 몰라볼 수도 있지, 뭐.
아,
그럼 내가, 마스크 내릴까?
그러니까 최성원 씨구나. 오케이.
예, 예. 마스크 내려도 상관없어요.
근데 제가요 눈이 어두워가지고 하루 종일 놀고도 한 달만 지나가면 몰라요.
예, 예. 예.
<laughs> 좀 되게 멍청해요.
아니, 뭐, 그래서, 뭐, 관계없고.
얼굴 뵈도 몰라요. 금방 까먹는 습관이 있어가지고.
아, 예, 알았어요.
아, 최성원 씨구나. 감사합니다. 자주 나오세요. 아, 백성에서 커피까지 마셨지. 아, 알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아이.